차범근의 허벅지 둘레는 무려 28인치입니다. 웬만한 마른 남자의 허리둘레 수준이고 허벅지 힘 때문에 빠른 주력과 강한 슈팅으로 유럽 무대를 휩쓸었습니다. 차범근의 아들 차두리에 따르면 한 번은 차두리가 차범근과 같이 운동을 하다가 지쳐서 먼저 손을 들고 올라올 정도로 자신이 국가대표 선수가 될 때까지도 어떤 신체 능력으로도 현역을 은퇴한 지 한참 지난 차범근을 이길 수 없었다고 고백할 정도였는데요. 현재까지도 매일 2시간씩 러닝과 웨이트를 거르지 않고 소화 중이며 차범근이 현역 시절 활약한 121년 전통의 프랑크푸르트에서는 구단을 빛낸 레전드 11명을 선정해 그들의 사진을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오가는 지하철 역사에 새겨놨는데 그중 단연 돋보이는 건 최고의 공격수로 뽑힌 차범근의 허벅지 사진이었습니다. 차범근은 축구 해설위원으로 활동할 당시에도 충분히 자랑할 만한 본인의 현역 시절 이야기를 꺼내며 흔히 말하는 라떼 눈을 시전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남아공 월드컵 때는 해설위원으로 활동하던 아르센 벵거가 옆에 마련된 중계석에 있던 차범근을 쳐다보며 전설적인 선수인 차붐이 옆에 있다고 본인의 방송에 소개를 하고는 차범근을 향해 엄지를 치켜든 적이 있었고 2002년 한일 월드컵으로 독일 대표팀이 방한했을 때 현재 독일의 레전드들인 올리버 칸과 발락은 여기가 차붐의 나라입니까? 라는 첫마디를 기자들에게 던졌고 이 소식이 차범근의 귀에 들어가 올리버 칸과 발락이 독일로 돌아가기 전 차범근의 사인을 받고 차범근과 함께 사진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또한 차범근이 수원 삼성 감독 시절 수원과 첼시의 친선 경기 때 절대 허리를 숙이지 않을 것만 같았던 카리스마 있는 세계적인 명장 주제 무리뉴가 직접 와서 악수를 청하고 허리를 숙여 인사를 했는데 차범근은 무리뉴의 등을 두드려주며 수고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차범근은 자신이 현역으로 활동했던 시기부터 약 30년이 지난 2014년 프랑크푸르트를 방문했는데 지나가던 한 백발의 노인이 차범근에게 어느 나라에서 왔냐 묻자 차범근은 한국에서 왔다고 대답했고 노인은 과거 자신이 좋아하던 프랑크푸르트에 차범근이라는 선수가 한국인이었다고 했는데 차범근은 웃으며 자신이 차붐이라고 소개하자 노인이 놀란 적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길을 가는 곳마다 사인 요청과 악수 요청이 끊이질 않았고 심지어 프랑크푸르트의 한 정육점에는 한글로 된 간판도 있었습니다. 차범근은 차붐으로 별명을 넘어서 칭호처럼 불리워왔습니다. 차범근의 로마자 표기는 범근차로 독일 사람들이 차가 성씨인 것은 알았지만 범근이 이름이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고 가운데 있는 근을 middle name이라고 생각해 생략해버리고 차붐으로 불렀는데 독일어의 붐은 대포소리를 나타내는 의성어이기 때문에 골을 빵빵 터트리라는 뜻으로 널리 쓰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차범근은 진정한 그라운드에서의 신사인데 선수 생활 동안 옐로카드를 단 한 장밖에 받지 않았습니다. 당시 세계에서 가장 거친 리그인 분데스리가에서 10년간 활약하면서 단 한 개의 경고를 받는다는 것은 필드 플레이어가 아닌 골키퍼도 불가능할 뿐더러 사실상 경기에 나오지 않아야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차범근은 2018년 아인트라히트 프랑크푸르트의 해외 앰배서더로 임명되었는데 JJ 오코차가 포함된 5명의 레전드들과 사진을 찍었으며 독일 정부로부터 대십자 공로 훈장을 받았는데 차범근이 외국인이라서 주한 독일 대사관에서 수여식이 거행되었다고 합니다.
차범근은 프랑크푸르트에서 재정 악화로 인해 헐값에 다른 팀으로 이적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었는데 당시 빅클럽이었던 AC밀란과 나폴리가 연결되었지만 구단주와의 법적 문제로 인해 이적이 무산되었습니다. 차범근의 이적이 무산되자 나폴리는 그를 대신해 한 선수를 영입했는데 그가 바로 누가 뽑아도 역대 최고의 축구선수 다섯 손가락 안에는 무조건 뽑히는 마라도나였습니다. 2002년 한일 월드컵 당시 독일과 파라과이 경기를 해설하던 차범근은 좋지 않던 경기력을 보이던 독일 대표팀을 비판했습니다. 당시 독일 국가대표 감독이었던 독일의 레전드 공격수 루디 펠러는 차범근의 말을 듣고 차범근을 향해 레버쿠젠에 있을 때 아스피린을 너무 많이 먹은 것 아니냐라는 말을 하며 그 당시 레버쿠젠의 구단 소유회사가 아스피린 제조사여서 농담을 했다고 했는데 이 말을 들은 독일 국민들은 자국의 축구 레전드이자 자국 국가대표 감독인 루디 펠러에게 어떻게 차붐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냐며 엄청난 비난을 했고 결국 루디 펠러는 차범근에게 찾아가서 사과를 하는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차범근은 선수로서는 가장 명예로운 커리어를 보냈지만 지도자로서는 1998년 프랑스 월드컵 대회 도중 성적 부진을 이유로 경질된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 K리그에 승부조작이 있다라는 발언을 했다가 3년간 감독 자격 정지 처분을 받고 중국 리그를 전전했는데 차범근이 경질당하게 된 네덜란드전에서 상대팀의 수장은 다름 아닌 거스 히딩크였습니다. 차범근은 자신 때문에 차두리마저 밉보이지 않을까 우려했는데 히딩크가 차두리를 대표팀에 발탁하고 월드컵 본선까지 기용했기 때문에 히딩크가 네덜란드 평가전에서 5대0으로 패해 5대0 감독이라고 비난받을 때도 차범근은 그를 지지한 몇 안 되는 축구인 중 한 명이었습니다. 차범근은 기자들과의 인연이 좋지 않았는데 현역으로 활동할 당시 기자들이 독일까지 가서 양준의 나라, 대접 잘해라 등 감나라 배나라 하기 시작했고 정이 떨어진 차범근이 기자들을 문전박대하자 한국에서 신문으로 차범근에 대해 좋지 않게 왜곡 기사를 썼고 이 때문에 차두리도 커서 기자들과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2014년 독일 월드컵에서 독일을 우승으로 이끈 뢰브 감독은 1981년 차범근과 프랑크푸르트에서 한솥밥을 먹은 적이 있는데 그 당시 뢰브는 차범근이 부상을 당하거나 체력 안배를 목적으로 로테이션으로 활용되는 차범근의 백업 공격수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